시작됩니다. 천국의 시작 에덴. 그 에덴은 어디에 있었을까? 수많은 학자들이 에덴에 대한 연구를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만 그중 첫 번째 견해로는 이집트의 나일강과 인도의 인더스강을 경계로 하는 중동 전체의 지역을 에덴 동산이라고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두 번째 견해는 유프라테스와 티그리스강이 만나는 엘리두로 현재 이라크 지역으로 보고 있으며, 세 번째로는 창세기 이 장 십 절을 근거로 유프라테스강과 티그리스강의 상류인 엘라즈 지역으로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엘라즈는 터키 동북부에 있는 약 육십만 명의 인구가 살고 있는 도시로서 포도 재배로 유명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유프라테스강의 케반댐이 건설된 이후 농업 및 교육 도시의 역할을 합니다. 엘라즈 주변으로는 하자르 호수와 반호수가 위치합니다.
그 다음에 힛데겔이라고 하는 티그리스 강의 상류는 지금 터키 엘라지라고 하는 그 하자르 호수에서 만납니다. 그리고 이제 유프라테스강 더 올라가죠. 유프라테스 강과 그 다음에 힛데겔이라고 하는 티그리스 강이 만나는 그 상류 부분, 또 어, 거기서 사십오억 톤이라고 하는 물이 이, 흘러나오기 때문에 그 지역이 에덴 동산의 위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역시 유프라테스강과 티그리스강의 상류인 이란의 우르미아 호수 주변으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우르미아 호는 이란 북서부 아제르바이잔 지역 중심부에 위치합니다. 지형의 특성상 물이 빠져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염도가 아주 높으며 사해처럼 점점 소금 호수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 호수 주변을 에덴 동산으로 추정하기도 합니다.
이렇듯 에덴에 대한 여러 가지 견해가 있지만 분명한 것은 에덴 동산이 이 지구상에 성경대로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그 확실한 증거로 남아있는 것이 바로 유프라테스 강입니다.
성경은 에덴에서 발원해서 동산을 적시고 흘러가는 네 개의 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유프라테스 강입니다. 여기는 유프라테스 강의 최상류에 있는 케반댐입니다. 바로 여기서부터 유프라테스 강은 흘러서 터키 중심부를 거치고 시리아를 거치고 이라크를 거쳐서 그리고 페르시아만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이 케반댐 위에는 어, 멀리는 반호수로부터 그리고 중간에 많은 지류에서 흘러 들어오는 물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 일부 지류는 흘러 들어서 티그리스 강을 이루게 되죠. 바로 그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사이를 우리는 메소포타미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유프라테스는 오늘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그리고 에덴 동산이 이 지구상에 실제로 존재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가 되겠습니다.
유프라테스 강 상류 어딘가에 있었을 에덴 동산.